아멘. 은혜로운 찬양 하나님 기뻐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감미로운 은혜의 찬양이었습니다. 오늘도 집에서 예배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또 여러분 예배하는 자리에 우리 주님이 함께 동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거스틴은 고린도전서 13장 13절에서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에는 사랑이라. 이 말씀에 하나를 더 보탠다면 감사라는 단어를 보탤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만큼 이 감사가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하다는 강조 표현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 보면 범사에 감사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도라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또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는 게 감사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도 헌신도 봉사도 드리지만 그 중심에는 감사가 있어야 돼요. 심지어 기도하는 것도 감사함으로 아뢰라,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하는 것이 중심에 없다면 모든 것은 빛을 잃고 맙니다. 아무리 많은 헌신을 하고 또 많은 액수의 헌금을 해도 거기에 감사가 담겨 있지 않다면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마지못해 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선한 일을 많이 해도 공적을 많이 쌓아도 감사가 없다면 소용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하는 모든 것이 다 은혜에 대한 감사의 표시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감사라는 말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감사는 우리에게 내리신 창조주의 명령이에요. 그래서 감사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라면 반드시 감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뿐만 아니라 성경은 여러 곳에서 감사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렇게 말을 했어요. 또 시편 136편은 감사하라가 계속 반복됩니다. 몇 절만 읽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모든 신에 뛰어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홀로 큰 기사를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계속해서 하나님의 창조, 또 하나님의 구속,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하나님이 돌보시고 사랑했는가를 다 감사라고 계속 시편 기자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4절도 보면 누추함이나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도 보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감사의 종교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종교예요. 그래서 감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합니다. 시편 50편 23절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렇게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감사로 제사 드리는 사람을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주님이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범사의 감사가 우리의 인생을 바꿔줍니다. 중요한 말은 앞에 범사에라는 말이 있어요. 이 범이라는 건 모든 범이고 사는 일사자. 그래서 모든 일에, everything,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 감사라, 그렇게 오늘 성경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일에도 감사하겠지만 안 좋은 일이 있다고 여러분 화나거나 짜증내지 말고 감사해야 됩니다. 사소한 일도 감사하고 큰 일도 감사하고, 우리가 양지에 있을 때도 감사하지만 음지에 있을 때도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작은 것과 평범한 것에 감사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꼭 크고 거창한 것만 감사해서는 안 되겠어요. 사소한데 일상적인 거, 그런 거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이 감사라는 말이 너무 무겁고 어려운 명령이 아니에요. 뭐 아브라함처럼 자식을 바쳐라 이런 것도 아니고 너희 생업이나 생명을 포기하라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냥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입술로 고백하면 되는 것입니다. 은혜를 깨닫고 은혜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눈을 떠보면 모든 것이 감사할 일이에요. 돌아보면 은혜 아닌 게 없어요. 극히 일상적인 일에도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은혜는 여러 색깔로 여러 모습으로 내게 오고 우리는 공기에 숨쉬듯이 순간순간 은혜를 먹고 마시고 또 은혜의 바다에서 우리가 헤엄을 치는 것입니다. 꼭 뭐 죽다 살아나야 은혜를 받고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없고 그게 아니에요. 뭐 망했다가 다시 일어서야지 부흥, 그게 아닙니다. 일상적인 모든 게 은혜예요. 아침에 태양이 뜨는 거, 한밤에 달이 뜨고 내 손발이 제대로 움직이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일자리 유지하는 게 얼마나 감사하고, 내 옆에 아침에 일어나면 아직도 아내가 있고 남편이 있고 내 자식이 코를 걸고 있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했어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그랬어요. 옛날에는 쌀이 없어서 먹을 수 없던 때가 있고 뭐 또 쌀이 없고 밀가루로 수제비 먹던 시절도 있습니다. 요즘에는 뭐 다이어트 하느라고 굶기도 하지만 옛날에는 정말 없어서 그렇게 먹질 못했고, 옛날 조선시대는 보리고개라고 해서 여러 달을 그렇게 먹지를 못했어요.
시인이신 고은 목사님이 이 배고픔에 대해서 이런 시를 남겼습니다. 저녁밥을 굶고 나니 첫아이 갖고 배부른 아내가 가였고 왠지 무능한 사람 같다. 서글퍼졌다. 한 끼 굶자 신앙으로 합의하고 누웠다. 밤 10시쯤 누군가 쌀 한 말과 땔감을 부엌에 놓고 간다. 늦은 밤 저녁상 앞에 감사기도 하다가 우리에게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주시오니 감사하나이다 하는 대목에서 울었다. 예수 믿는 날부터 수천 번 주기도를 외웠으나 이제야 그 의미를 깨달았기 때문이다. 생활이 어렵고 태산 같은 근심이 있었지만 주님을 따르는 것을 가장 큰 행복으로 알았다. 우리가 이 밥 한 그릇의 소중함과 감사를 안다면 어느 정도 감사를 마음으로 느끼는 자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오랜 동안 코로나로 마음껏 모여서 기도도 못하고 소리내어 찬양도 못하고 참 옛날 그게 당연했는데 얼마나 큰 은혜인가. 마음껏 외출하고 운동하고 뭐 좋아하는 사람 만나서 깔깔거리고 그게 당연했는데 지금은 그게 얼마나 소중한 은혜였는가, 그게 새삼 좀 마음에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사하지 못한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 죄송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우리는 역경 속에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신앙의 위인들은 한결같이 고난과 역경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다니엘서 6장 10절을 봤더니 다니엘이 조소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방에 돌아가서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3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 다음에 나온 말이 하나님께 감사였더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기도하게 되면 사자굴에 던져진다는 걸 알면서도 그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요나서 2장 9절을 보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는데 이렇게 기도해요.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물고기 뱃속에서 앞이 깜깜하고 다 얼마나 미끄럽겠어요. 냄새나고. 그런 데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그 한밤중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감사를 하나님께 올렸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조건부 감사가 아니고 무조건 감사해야 되겠어요. 좋은 직장 주시면 감사하지만 직장 안 주셔도 감사합니다. 부자 되면 좋겠지만 가난해도 감사합니다. 내 몸이 건강하면 감사하겠지만 내가 병들어 넣어도 감사합니다. 이 진정한 성도는 궁핍과 환난과 재난 가운데 감사를 올릴 줄 아는 사람이에요. 진토와 티끌 가운데 감사 찬양을 올릴 줄 아는 자가 정말 깊은 신앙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초대교회 황금의 입이라고 불리던 크리소스톰 교부가 있습니다. 이분은 항상 복음을 전하며 살았지요. 근데 로마 황제가 복음을 전하는 걸 금했고 복음을 전하다간 감옥에 가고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는 끝까지 쉼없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드디어 체포되어서 감옥에 들어갔지요. 감옥에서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감옥에 갇힌 죄수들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이곳에 파송하시니 감사합니다. 얼마 안 있어 끝까지 신앙을 지켰기 때문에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근데 이런 감사 기도를 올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도의 아름다운 죽음은 순교라고 하는데 저 같은 사람을 순교의 반열에 동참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근데 군인들이 순교를 집행하려고 하는데 황제가 그만하라는 명령이 떨어졌어요. 그랬더니 크리소스톰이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감사기도를 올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직도 종이 할 일이 더 남아있군요. 죽도록 충성하도록 도와주소서. 이처럼 믿음의 사람들은 어떠한 상황이나 내가 사나 죽으나 건강하나 아프나 어떤 환난이 있더라도 감사의 줄만은 놓지 않는 겁니다. 이 감사는 마음과 믿음의 문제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감사는 환경의 문제가 아니고 마음의 문제입니다. 아무리 대저택에 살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비싼 옷을 입고 좋은 차를 굴려도 늘 불평 불만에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찢어지게 가난해도 온 집안에 하하호호 그러면서 웃고 지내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잠언 17장 1절을 보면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한 것이 육손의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감사는 믿음의 문제예요. 믿음만 있다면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환경에서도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영성의 조예가 깊었던 윌리엄 로우라는 영국 사람이 감사에 대해서 특별한 얘기를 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성자는 기도를 많이 한 사람이 아닙니다. 금식을 많이 한 사람이 세계 최고의 성자는 아닙니다. 또 자선을 많이 베풀었다고 세계 최고의 성자가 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세계 최고의 성자는 바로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한 사람입니다. 이 감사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이겠죠. 감사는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신실한 믿음인가를 보여주는 그 지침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감사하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의 신앙이 얼마나 익었구나 알 수가 있어요. 정말 감사하는데 어떤 일에 내가 감사를 할 수 있고 얼마나 감사할 수 있느냐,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의 믿음의 신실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헬렌 켈러는 그의 글 내가 3일만 본다면 이런 시를 썼는데 제가 영문학 공부할 때 이 시를 읽었어요. 근데 얼마나 아직까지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만일 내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유일한 소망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죽기 전에 꼭 3일 동안만 눈을 뜨고 보는 것이다. 만약 내가 눈을 뜨고 볼 수 있다면 나는 나의 눈을 뜨는 그 첫 순간 나를 이만큼 가르쳐주고 교육을 시켜준 나의 선생님 애니 설리반을 찾아가겠다. 그 다음엔 들로 산으로 산보를 나가겠다. 바람에 나풀거리는 아름다운 나무 잎들, 들에 피어있는 예쁜 꽃들과 풀들, 그리고 저녁이 되면 석양에 빛나는 아름다운 노을을 보고 싶다. 다음날 이른 새벽에 몬동이 트는 웅장한 장면을 보고 아침에는 메트로폴리탄에 있는 박물관, 그리고 저녁에는 보석 같은 밤하늘의 별들을 보면서 또 하루를 지내고, 그러다 어느덧 저녁이 되면 내가 눈을 감아야 할 마지막 순간에 나는 이 3일 동안만이라도 볼 수 있게 해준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기도를 드리고 또다시 영원한 암흑세계로 돌아갈 것이다. 예. 누군가에겐 이 3일 보는 게 이렇게 소중하고 가슴 저리고 감격한 소원이 되는 것입니다. 헬렌 켈러에 비하면 우리가 얼마나 복이 많을까요? 우리는 뭐 3일이 아니라 석 달, 3년이 아니라 평생을 볼 수 있는데도 우리가 이렇게 아름다운 모든 광경을 보면서도 우리의 감사가 헬렌 켈러의 감사에 언저리도 하지 못하는 게 무엇일까요? 인생의 행복은 환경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매사에 내게 있는 은혜를 헤아려 보고 감사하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에는 많은 유익이 있어요. 첫째는 감사하는 자에게 행복이 찾아옵니다. 만해 깁슨 박사는 그가 쓴 행복한 하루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당신의 마음속에 감사가 없으면 아무리 많은 것을 쥐고도 파멸의 노를 짓고 있는 것이다. 무엇보다 먼저 감사할 줄 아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 감사할 때 비로소 행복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행복과 감사는 손에 손을 잡고 가는 거예요. 감사하면 행복하고 또 행복하면 감사하게 되죠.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이 참된 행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신학자 존 헨리는 감사는 최고의 항암제이자 해독제이며 방부제다. 본회퍼 여러분 잘 아시죠? 우리는 감사를 통해 부자가 된다, 이런 말을 했어요. 이 부부들 사이를 보면 어떤 여자는 좀 부족한 듯한 남자와 살아도 늘 웃고 재미나게 사는 여자가 있어요. 어떤 여자는 그렇게 잘난 남자랑 살면서도 늘 불만투성의 여자도 있어요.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즐겁고 불행은 상대적인 거예요. 제 마음에 이 감사의 코드로 바꾸지 않으면 평생 후회만이 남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게는 늘 과분한 당신, 그렇게 감사하는 자에게는 언제나 기쁨이 넘치지요. 그런데 늘 지적이나 하고 핀잔이나 두면 그렇게 삶이 행복하지 못합니다. 그건 부부만이 아니고 부모 자식도 마찬가지예요. 유산 하나 없어도 웃으며 사는 집안이 있고 천하를 다 물려줘도 맨날 치고받고 싸우는 가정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진 봤을 거예요. 접시에 빵 하나를 놓고 아주 전심으로 기도하는 감사기도, 그레이스라는 그런 제목의 감사기도라는 그런 그림인데 참 얼마나 감격적인지 몰라요. 어떤 기자가 이 장면을 보고 너무 감동적이라서 그렇게 찍었다는데 이것이 전 세계로 다 퍼졌어요. 이 모습을 보면 어떻게 빵 한 조각을 넣고 저렇게 진심으로 감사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점심을 먹는다면 그 점심은 꿀송이보다 단 점심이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로 감사하면 천국이지만 감사가 없는 곳은 지옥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괴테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쓸모없는 인간은 감사할 줄 모르는 인간이다 그랬어요. 영국 격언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지옥이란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이 득실거리는 곳이며 천국이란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가득 찬 곳이 천국이다 그랬어요. 제가 좋아하는 분이고 여러분도 다 좋아하는 분일 텐데 2005년에 타계한 넬슨 만델라 아프리카 대통령이 46살 때 감옥에 가서 27년이나 옥살이를 했어요. 그래서 70세가 넘어서 감옥에서 출소했습니다. 얼마나 억울하고 분통이 터지고 그렇게 긴 세월 뭐 5년 10년도 아니고 27년이 돼가지고 다 늙어가지고 이제 나온 거예요. 근데 그 모습이 건강하고 너무 밝고 웃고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물었어요. 이렇게 건강을 유지한 비결이 무엇입니까? 물었더니 아주 태연하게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저희 감옥에서 고된 노동을 하지만 그 넓은 자연에 간다는 게 너무 즐겁고 하늘을 보고 감사하고 땅을 보고 감사했다는 거예요. 남들은 감옥에서 좌절과 분노를 삭이고 그놈 그 자식 이 정부가 뭐 이러면서 다 그랬는데 이 만델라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용서를 했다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사람을 다 용서하고 나니까 세상에 그 즐거움만이 자기를 감싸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감사는 하나님의 축복을 몰고 옵니다. 감사 있는 곳에 축복이 쏟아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감사하는 사람을 유독히 좋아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받는 비결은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뭘 베푸는데 감사하면 얼마나 좋아합니까? 교사를 할 때 똑같이 다 베풀었는데 한 학생이 와가지고 고맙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걔가 이쁜지 몰라요. 더 베풀고 싶어요. 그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하나님도 똑같아요. 감사하는 자에게 감사할 일을 하나님이 넘치게 주십니다. 성경에 보면 축복된 삶을 살았던 사람의 공통점이 다 감사를 했어요. 아벨은 감사의 제사로 최초의 순교자 반열에 빛을 냈습니다. 아브라함은 감사함으로 자기 자녀가 죽음에서 살아나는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이삭은 감사로 그가 하는 일마다 복을 주셨고 또 파는 곳마다 샘이 터졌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흉년에도 그렇게 창성하고 왕성케 되는 복을 누렸습니다. 다윗은 감사로 이스라엘의 최고의 영광의 나라를 만들었고 다니엘은 감사로 사자굴에서 살아오는 축복을 누렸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감사함으로 고통의 감옥이 천국으로 바뀌었어요. 감사하는 사람은 복을 받아요. 감사하는 사람은 기적의 주인공이 됩니다. 감사하면 내 마음이 일단 편해지고 또 감사하는 자에게 우리 주님이 육신의 영적인 건강도 주시고 사업도 형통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기업하시는 분은 다 아실 거예요. 일본의 내셔널 창업자 마츠시다 고노스케, 일본 사람이 경영의 신이라 그런다 그래요. 근데 그 사람의 인생의 사리가 처음은 참 불행하고 눈물 났어요. 아버지가 파산을 해서 초등학교 4학년을 중퇴했어요. 자전거 점포에서 심부름꾼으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11살부터 가게를 일하면서 엄마가 보고 싶어서 많이 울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시작한 그가 570개 기업의 종업원이 19만 명, 큰 회사의 대기업의 회장이 됐어요. 어느 날 직원이 물었습니다. 회장님, 어떻게 해서 이렇게 성공을 거두게 됐을까요? 그랬더니 이렇게 말을 했어요. 나는 세 가지 하늘의 큰 은혜를 입고 태어났네. 가난과 허약한 몸과 못 배운 것, 이 세 가지네. 나는 가난했기 때문에 부지런히 일하지 않고는 잘 살 수 없다는 진리를 깨달았네. 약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건강의 소중함을 일찍 깨달아 건강에 늘 힘써 겨울철에도 냉수마찰을 날마다 하며 90살이 넘어도 건강을 지키며 살고 있다네. 또 초등학교 4학년을 중퇴했기 때문에 이 세상 모든 사람을 나의 스승으로 받들고 있다네. 그래서 내가 늘 배우는데 노력한 결과로 많은 상식과 지식을 얻었다네.
이렇게 불행한 환경에 나를 이만큼 성장시켜 주기 위하여 하늘이 준 시련이라고 생각되며 그래서 나는 늘 감사하고 살았다네. 얼마나 긍정의 힘인가요? 불운을 불운으로 여기지 않고 불운을 이 감사의 조건으로, 감사의 토대로 여기니까 참 대단한 양반이에요. 이분에게 어떤 기자가 경영 비결을 물었어요. 나는 몸이 약합니다. 그래서 항상 건강에 주의를 기울이지요. 그러다 보니 나를 대신해서 일을 해주는 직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이들이 없으면 나는 사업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하면 저들을 더 행복한 삶을 살게 할 것인가 이러면서 아이디어를 늘 모았습니다. 그러면서 항상 감사하며 경영한 것이 이 마쓰시타 경영의 비결이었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장시간 계속되는 코로나 우울의 늪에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이기는 면역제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만 있으면 어떠한 시련이 와도, 어떠한 환난이 와도, 어떠한 어려움이 와도, 어떠한 우울증이 찾아와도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불평과 원망과 낙심은 사탄의 전략이에요. 이것이 습관이 되면 우리 삶은 파멸되고 맙니다. 그래서 이 불평과 원망과 낙심은 사탄이 뿌리는 독이고 주된 무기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이 시커먼 죄를 계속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는 무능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부정적인 생각으로 내 인생의 도화지를 다 시커멓게 먹칠을 하는 거예요. 이젠 끝났다 이런 생각을 넣어서 내 미래를 부정적으로 보게 만듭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 하나님이 나 같은 거 신경 쓰겠어. 그래서 모든 희망을 포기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 절망의 뿌리에는 사탄이 있어요. 그러므로 아무리 힘들어도 불평과 원망과 낙심의 말을 하지 말고 이 세 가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세 가지를 우리가 꼭 붙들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통해서 어떤 시련과 환난을 이겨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희망을 꿈꾸고 살도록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희망을 갖지 못하는 게 사탄인데 이제 끝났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아직도 내게 기회가 있다. 하나님이 함께 있다. 아직도 나는 기도할 수 있다. 그러면 모든 것을 다 이겨낼 수가 있어요. 감사하는 자에게 기적이 나타나고 하나님이 일어나서 힘써서 팔을 걷어붙이고 일을 하십니다. 축복을 쏟아부어줘요. 그리고 감사하는 영혼은 우리 주님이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아요. 품에 안고 다니고 기쁨에 겨워서 우리 하나님이 춤추십니다.
그 사람의 믿음을 알고 싶다면 감사를 보라, 그렇게 말을 했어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감사를 유심히 바라봅니다. 범사에 감사하는가? 코로나로 어렵지만 감사하는가? 사업이 어렵지만 감사하고 있는가? 감사의 수준이 어떤가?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도 감사 찬미를 한다면 주님이 감격하실 것입니다. 시편 33편 1절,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라. 찬송은 정직한 자의 마땅한 바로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엔 시인의 감사시를 잠깐 읽고 마치겠습니다. 내 하루의 처음과 마지막 기도, 한 해의 처음과 마지막 기도, 그리고 내 평생의 처음과 마지막 기도는 감사합니다 라는 말이 되도록 감사를 하나의 숨결 같은 노래로 부르고 싶습니다. 감사하면 아름다우리라, 감사하면 행복하리라, 감사하면 따뜻하리라, 감사하면 웃게 되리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하루, 여러분의 1년, 여러분의 일생을 감사로 물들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심령이, 여러분의 가정이, 우리 한영교회가 감사로 가득 차면 절망은 사라지고 원망은 사라지고 하늘문이 열리고 우리 하나님의 축복을 부어주시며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을 향해서, 우리 한영교회를 향해서 최고라고 하나님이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절, 눈물 나는 시절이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좌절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항상 하나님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세 가지를 마음에 꼭 새기며 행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떤 어려운 상황에도 감사의 끈을 놓지 않게 하시고 아침에 일어나도 감사, 낮에도 감사, 잠들 때도 감사, 건강에도 감사, 아파도 감사, 사업에 성공에도 감사, 실패에도 감사, 건강에도 감사, 아버지 모든 상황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사랑하는 한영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